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사십삼 회, 예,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에 치러졌던 영어 점역 교정사 문제에서 교정 문제, 오늘은 삼십일 번에서 마지막 문제까지 예, 이제 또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삼십일 번 문제 열어 주십시오. 자, 문제 볼까요? 자, we uh, were treated to the very best weather the Atlantic has to offer, 쉼표, 그 다음에 I 점 이 점 돼 있죠. 어, 그 다음에 어, wind, 쉼표, rain and fog, 쉼표, with the temperature dropping to, 예, 오 도, 어, 이 화씨 오 도죠, 그죠? 예, 화씨 오 도, 그 다음에 at times. 자, 요렇게 되어 있는데, 여기서 좀 이상한 게 나오죠. 이 화씨 온도표 이렇게 쓰나요? 답을 열어주시죠. 예, 이, 이거 오 다음에 이거 도 F 요거는요, 우리 한글식 화씨 온도표죠. 예, 한, 한글식 화씨 온도표입니다. 왜냐하면 이 삼오육에 일사오 이거는 한국식 도표죠. 그러나 통일 영어 점자 규정에서의 도표는 그게 아니죠. 여기는 우리 영어에서는 이, 이런 뭐 삼오육 같은 이런 단위 기호는 없습니다. 단위 기호는 없고 영어에서 도표시는 사, 오 점에 사, 오 점에 이, 사, 오죠. 그 이, 사, 오를 쓰는 거는 이 도표시가 동그라미 있죠. 이형. 예, 그러니까 영어에서도 그 모양을 그대로 딴 거죠. 예, 그래서 사, 오 점에 그 다음에 이, 사, 오 도수 표시하고, 그 다음에 large F 요거는 뭐 이제 어, 이 화씨일 때는 large F, 섭씨일 때는 large C, 예, 요렇게 쓴다라는 것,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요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아셔야 되는 거 뭐 있나요? Treated weather Atlantic has to offer. 자, offer 할 때 OFF 할 때는 FF 약자를 안 쓰고 OF 약자를 쓴다라는 거. 왜 그렇죠? 하위 FF 약자보다는 온칸 묶음인, 아니, 온칸 약자인 OF 약자가 더 우선권을 가지기 때문이다. 라는 그렇게 하시면 그 다음에는 뭐 그리 어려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삼십이 번 넘어갑시다. 자, the high jump was won by Samuel Speed. 그 다음에 로마 숫자 삼이죠. 예, I, I, I. 자, who cleared the bar at six feet, 쉼표. 그 다음에 십과 사분의 삼이죠. 예, 십과 사분의 삼 in. 자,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게 나와서 예, 쉽게 답을 맞추실 텐데, 요 문제도 예, 좀 몇 가지 주요 핵심 포인트들이 많은데 먼저 답부터 확인합시다. 답을 열어주시죠. 예, 여기 십과 사분의 삼 할 때요. 자, 십은 이제 수표에 십 쓰고요. 자, 사분의 삼 할 때. 자, 분자 삼에는 수표를 하지만 이거 단순 숫자 분수 기호 다음에 쓰는 이 분모 앞에 쓰는 이 사 앞에는 수표를 붙이지 않죠. 왜? 이 단순 숫자 분수 기호 이 삼, 사점은 이 삼, 이 분자에 이 삼에 붙은 수표 있죠. 이 수표의 효력이 계속 지속이 됩니다. 자, 수표의 효력이 지속되는 게 뭐가 있죠? 다섯 가지죠. 뭐죠? 쉼마단 빈줄이죠. 자, 쉼표, 그 다음에 마침표나 소수점, 그 다음에 단순 숫자 분수기호 삼, 사점, 그 다음 빈칸 숫자 오 점, 그 다음 줄 연결표 오 점. 자, 요런 거일 때는 어, 수표의 효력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수표를 아니하죠. 따라서 여기서 삼, 사점 단순 숫자 분수기호 다음에는 수표를 하지 아니한다. 그래서 십과 사분의 삼 할 때 이 사 앞에는 수표를 지우셔야지 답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 또 핵심 포인트를 몇 가지 짚어드리자면, 자, 여기서 어, 자, 로마 숫자 삼, 아이, 아이 모두가 대문자니까 육십육, 예, 이렇게 찍는 거 맞고, 그 다음 clear 할 때 이에이알, 자, 이에이알 할 때 이에이, 하위 묶음 약자보다는 에이알, 온캅 묶음 약자가 더 힘이 세죠. 그래서 에이알 약자를 우선적으로 썼다라는 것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맨 마지막에 in 마침표. 자, 여기서도 원래 in이라는 게 약자가 있지만은, 자, 하위 문장 부호와는 접하여서 쓸 수가 없죠. 여기서 마침표 하위 문장 부호죠. 따라서 in은 약자로 쓰지 않고 이렇게 풀어 in 풀어주는 것이 답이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삼십삼 번 문제 봅시다. 자, find the diamond. 그 다음에 이게 뭐죠? 이 플러스 기하죠. 예, diamond 플러스, 그 다음에 location, 그 다음에 nearest you by visiting. 자, 그 다음에 자, 인터넷 주소가 이렇게 긴데 지금 여러분에게는 상당히 글자가 작게 쓰여졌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이거를 어 제가 우리 원래 슬라이드에 맞게끔 이 크기로 하다 보면은 이렇게 긴 주소를 쓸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좀 줄을 좀 크기를 줄여 놨으니까 이걸 좀 상세히 보실 분들은 예, 좀 글자를 확대해서 예, 읽으셔야 되는데, 자, 먼저 읽어봅시다. 예, 따따따 점, 예, 그 다음에 diamonds plus, 그 다음에 점 net slash, 그 다음에 이백구십이 equal이죠. 이거 오 점에 이삼오육 equal입니다. equal. 그 다음에 줄 연결표 오 점이 찍혀 있죠. 자, 이런 전자주소, 뭐 유알엘이나 뭐, 뭐 파일, 뭐 주소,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죠? 이메일 주소, 이런 것들은 어, 한 줄에 다 이어서 적지 못할 때는 끝에 이렇게 줄 연결표 오 점을 찍어주죠. 주로 이렇게 뭐 어떤 부호 다음에 찍어주는 게 가장 적합하죠. 자, equal 다음에 줄 연결표를 찍고, 그 다음에 nearby store locations, 그 다음에 점 php 점. 자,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고 어디가 문제가 있을까요? 자, 잘 살펴, 살펴보셨나요? 자, 그러면 이제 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답을 열어주십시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실 때에 자, 한번 잘 보세요. 여기서 지금 어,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전자주소에 있는지 보셔야 되거든요. 따따따 점 다이아몬드 점 플러스 점 net slash 이백구십이 equal 그 다음 줄, 자, 여기서 줄 연결표까지는 이제 문제가 없어요. 근데 그러면 equal 쭉 이어서 nearby store locations 점 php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고민스러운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이 문제는 여기서 이 이백구십이 다음에 이 equal, 이 equal 있죠? equal이 예, 이 수, 이 이백구십의 이 수표는 두 가지 모드를 실행시키죠. 하나는 뭐냐면 어, 숫자 모드를 실행시키고 또 하나는 일 급 점자 모드를 실행을 시킨다는 거죠. 자, 근데 자, 자, 우선 그러면 숫자 모드는 정지가 되죠. 이 일 급점 이, 이 숫자 모드를 어, 유효화 시키는 거는 쉼마단 빈줄, 그 다섯 개 뿐인데 equal은 그 다섯 개 속하지 않기 때문에 예, 숫자 모드는 정지가 된 거 맞고요. 그 다음에 일 급 점자 모드가 정지되느냐 안 되느냐 이 문제인데, 근데 사실 equal이 일 급 점자 모드를 정지시킨다 안 시킨다 이거는 규정집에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. 예, 없어요. 이 equal이 어, 일 급 점자 모드를 정지시킨다 안 정지시킨다 그건 해설서에도 없고 규정집에도 안 나옵니다.
우리 해설서나 이제 규정집에 보면은 이 일 급 점자 모드를 정지시키는 거는 일단 네 가지가 나와 있죠. 뭐냐면은 일 급 점자 종료표, 또 빈줄, 그 다음에 하이픈이나 대시, 이게 일 급 점자 모드를 정지시킨다라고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자, 우선 그것만을 본다면은 그것만을 본다면은 그러면 여기는 일 급 점자 종료표를 이백구십이 다음에 해야지 그 다음 건 near, store, location 전부 다 약자를 쓸 수 있는 거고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를 보면은 near와 store는 또 약자를 해놨죠. 그리고 location 할 때 tion만 써놓지 않았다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역추적을 이제 해보면은 그러면 equal도 어, 일급 점자 모드를 정지시키는 것이 아니냐. 예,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왜냐하면은 이, 어, 이 문제에서 이 첫, 저 일 번 문제 앞에 그 지시문 앞에서 어, 삼, 잘못된 거 삼십오 개를 찾아서 바르게 고치라고 해야 되는데, 만약에, 만약에 여기서 equal이 어, 일 급 점자 모드를 정지를 못 시킨다면은 여기는 두 군데를 고쳐야 되거든요. 이백구십이 다음에 일 급 점자 종료표를 하고 해야 되고, 또 location 할 때 tion 약자도 해줘야 되고, 두 군데를 고쳐줘야 된다라는 문제가 나옵니다. 근데 이번에 이 문제 출제자가 지금 문제를 이렇게 냈다라는 거는 어, equal은 일 급 점자 모드도 정지시킨다 라고 봤던 거죠. 네. 근데 사실 그, 그러니까 일 급 점자를 정지시킨다라는 그 룰은 사실은 어, 해설서나 에, 이 점자 규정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이런 좀 애매한 것들은 사실은 시험에 출제하지 않는 것이 더 낫죠. 왜냐하면은 이게 그 시험 본 사람이 이게 어느 규정을 근거해서 일급 점자가 종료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질문했을 때 예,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나 지금 규정 어디에도 이 equal이 아, 이걸 어, 저 일급 점자 종료표를 정지시킨다는 말도 없고 정지시키지 않는다는 말도 없습니다. 단지 해설서의 요점란에 보면은 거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빈줄, 저 빈칸, 또 일급 점자 종료표, 또 하이픈 대시 이것만이 종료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참 이 문제는 어, 여러 가지로 질문이 들어왔을 때 예, 답이 애매할 겁니다. 근데 제가 이 문제를 쭉 봤을 때 이 출제자의 의도는 아마 equal도 일급 점자 종료, 어, 일급 점자 이, 이 수표의 일급 점자 그 모드를 정지한다라고 봤기 때문에 location에서 tion 약자만 어, 수정하도록 하지 않았을까. 그래야지 한 군데를 고치는 것이지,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그럼 여기는 두 군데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. 이백구십이 다음에 일 급점자 종료표를 해줘야죠. 종료표도 해야 되고 또 location에서 tion, 그러면 두 군데를 고쳐야 된다라는 그런 문제가 이 문제의 그런 하나의 weak point 문제지 않느냐. 근데 출제자는 저 앞에다가 잘못 문제를 삼십오 개 문제를 내놓고 삼십오 개를 고쳐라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. 그러면 한 문제당 한 개를 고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럼 두 개를 고친다라는 거는 좀 약간 문제에서 좀 애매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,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equal도 일 급점자를 어, 이제 종료한다라고 어, 감안을 하고서 예, location만 어, 제가 tion 약자만 했다. 근데 만약에 이, equal이 종료시키지 않는다면 이백구십이 다음에도 일 급점자 종료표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두 군데를 고쳐야 된다. 예, 이렇게 되면은 좀 문제가 예, 좀 약간 어, 좀 더 어, 이런 문제까지 좀 고민을 해서 문제를 출제해야 옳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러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. 삼십사 번 열어주시죠. 자, since all men are created equal 쉼표 it follows, 그 다음에 이탤릭체 단어표 A 있죠. 그 다음에 이탤릭체 단어표에 priori that no group is entitled to preferential uh, treatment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리 까다롭지 않게 맞출 수가 있죠. 답을 열어주시죠. 자, 여기 이탤릭체 단어표인데 자, 이 A 앞에 이탤릭체 단어표를 했죠. 여러분, 이탤릭체 단어표는요, 글자가 두 개 이상이어야 됩니다. 근데 A는 A 이거 한 글자죠. 글자 한 글자일 때는 이탤릭체 기호표를 해줘야죠. 단어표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이탤릭체 단어표에 A를 해줘야지 답이 된다. 삼십오 번 넘어갑시다. 자, The Encyclopedia uh, Britannica was first published in 그 다음에 uh, Edinburgh, 그 다음에 Scotland as a three slash, uh, hyphen volume set between 어, 천칠백육십팔, 그러니까 천칠백육십팔 and 천칠백칠십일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거 역시도 예, 빨리 해결이 되죠. 답을 열어주시죠. 자, encyclopedia 할 때 피에이하고 EDIA 할 때 여기에 합자표가 들어갔죠. 사오육에 이삼오, 이건 합자표입니다. 자, 이 합자표 다음은요, 항상 그 다음 나오는 글자 한 글자에 한해서는 일 급 모드죠. 따라서 여기서는 여기서 이디 약자가 되겠죠. 이디 약자 못 씁니다. 그냥 이디라고 풀어줘, 풀어 쓰셔야지. 이런 변음부호 다음에 나오는 글자 하나는 일 급 점자 모드의 글자이기 때문에 약자를 할 수가 있다. 할 수가 없다. 따라서 여기서는 합자표 다음에 나오는 이디, 요거를 묶음 약자를 풀어주는 것이 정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교정 문제 일 번부터 삼십오 번 문제를 쭉 다 풀어 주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삼십, 어, 이번 사십삼 회 점역사 점역 문제를 또 하나하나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